아, 이거 바위에 걸렸는데 또. 응. 급한데 이게 또 바위에까지 걸리고. 아, 바위 저런 정도 바위 높이는 뛰어넘어야 되는 건데. 그러게, 강세님. 그걸 왜 못 뛰어넘죠? 이상한데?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없는 게 아니죠? 여기 교전이죠. 에, 교전. 카롱님, 백야불에게. 이님 혼자인가요? 이쪽 할키님 있고, 아, 이거 혼자 백야태양. 혼자가 아닌데. 응, 너타님 있죠? 백야태양. 이님. 이게 뭐 지금 페이크고, 빨다님 있고요. 저쪽 백야불에게. 용무 3단이죠. 아, 여기서 어떻게. 자, 강령님 누웠고, 할키님. 신화 8봉이죠? 카롱님, 지원, 힐. 이쪽에. 분신까지 냈네. 백야태양. 빨다니. 이쪽. 백야불에게님 노리고 있어요. 자, 힐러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힐러가 없으면 그래도 아무리 용무기 3단이라도 계속 버티긴 어려워요. 지금 이게 데미지 지금 먹고 지금 에미 소모가 돼서 용무기 스킬까지 지금 터트리는데. 자, 빨간 노리고 백야탱. 이게 이제 페이크. 일단 죽게 했고. 죽게 아니죠. 그죠? 백야브레게 너타님 노리고. 자, 빨다님 노리죠. 아, 여기서 어떻게. 아, 굉장히 버티는데. 백야태양. 이 페이크. 여기서 빨다님. 뒤에 숨이 좀 계속 찔러가고 있는데. 예. 페이크예요. 인장 깔 가능성도 있어. 에, 인장 까네, 까. 어. 다시 빠지고 지금 이쪽으로 자리 옮겨서 페이크. 자, 빨다님. 수화혈수 칭호받고 있죠. 그만큼. 피를 부르는 공격인데 지금은 어떻게 될지. 노타님 일단 누웠는데 강령님 부활 들어갔죠 지금? 백이야브레기님 카롱님 노리고, 여기 찌르고 지금 점사 용무기 3단하고 지금 단검 우측에 지금 다시 한 파티 정도 더 오죠? 추가로 지금 빨다니 백이야브레기님 여기 그냥 말 가네요. 눕고 요거는 지금 뭐 밀은 거죠? 두 파티 정도네. 예. 빨다니.
이번엔 또 샥샹님 주주님 이 파티인데요. 아, 여기 지금. 자. 아, 지금은 그러나 한 파티가 더 있어요. 매처풍님 여기 있죠, 지금? 매처풍, 누구 노리나? 예, 여기. 씩씩님 있고, 아, 여기 몹사 됐고. 저 빨간. 씩씩님 노리죠. 그럼 저 에코 자인님 이제 왔어요. 카롱님 노리고. 빨다님 뒤쪽 빠지고. 여기. 주주님. 누구 노리나? 탕아님 노리는데. 근육질 비남 힐러죠, 탕아님. 상종기 없어요, 지금. 탕아님. 파티, 얼터, 하시아님. 파울 들어가 있고. 여기. 샥샥님도 지금 분신까지 냈어요. 빨다님. 수라공 치고받고 있는. 아니, 수라공이 아니죠, 지금은. 수라혈수죠. 샥샥님 한번 찔렀는데, 여기서. 예, 빨다님 다시 일어났죠. 주주님, 학금님 노리고. 상종기 들어가 있어요. 학금님도 주주님. 주주님 상종기 없는 것 같은데? 예, 없죠. 탕아님 노리고. 예, 파티 무적까지 들어갔고. 자, 지금은, 예, 시간이 좀 더 가면은 지금 파컬 할 것 같은데, 지금 한 파티기 때문에 여기는. 주주님, 하윤님 노리고. 빨다님. 상종기 없어요. 샥샥님, 야, 여기 진짜, 예, 계속 노리고 지금 빨다님 찔러 들어가는데. 탕아님. 부활됐고. 빨다님. 주주님. 탕아님 노리고 계속. 힐러 일단 노리는데. 에코 자인 저쪽이요. 이거는 주주님 놓고, 이거는 이제, 예, 왔어요. 오긴 왔는데, 지금 백야브레게님 왔죠, 여기? 자, 오긴 왔는데. 탕아님, 학감님, 뽀뽀님 노리고. 자, 여기서 어떻게 될지. 예, 감사하고요, 단미. 아, 이거 지금 교전하는 분인데. 노타님 있고, 샥샥, 예, 다시. 지금. 이 버프가 있나 볼까, 샥샥님? 버프가 없어요, 역시. 지금은. 자, 부활은 들어갔어요. 카롱님 있고, 주주님. 빨다님 노리죠. 수라혈수 빨다님.
백야브레게님, 싸따님 노리죠. 이거는 좀 밀대예요. 밀대혈. 싸따님. 계속인데, 백야브레게님. 카롱님 노리고 이번엔. 후미쪽, 후미쪽. 에, 더 오죠. 한 파티 더 와요. 이거는 좀 어렵겠는데. 쌩쌩 놓고, 뿌뿌님, 띠띠님 놓고. 일단 이 파티는 무너졌는데, 용목이 파티들이 지금 오고 있어요. 할키님 노리죠? 신화팔봉 추가받고 할키님, 에, 여기 누웠고. 자, 이 용목이 파티가 왔어요. 매처풍님 지금 노리고. 지금 이게, 용목이 스킬까지 지금 썼어요. 아, 이게 지금, 예, 마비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 자, 생존기가 지금, 예, 어셈 들어가 있네, 빨다님. 백야진님 노리고. 자, 파울. 아, 여기서 지금 미들킨 형님 이 파티까지 왔죠? 민, 인챈터예요, 미들킨 형님. 자, 여기서, 자, 이게 어떻게 될지. 아무리 지금, 인원이 좀, 한 파티 더 왔어. 또 어려운데. 로타님, 주주님 노리고, 주주님은 지금 버프가 없어요. 지금 버프가 없죠. 백야브레겠네. 타겟 안 잡히고, 이거는 지금 파타니까 지금 이거 완전히 여기 지금 거의 전면전이 돼가는데? 하시아님 노리고요. 파티죠. <laughs> 자, 전면전이 돼가야지. 다다다님 누웠죠. 지금 저기, 우측, 우측. 빨다님, 띠띠님 노리고, 유니콘까지 있어. 자, 유니콘님. 신룡 쌍기층을 바꾸는 유니콘님, 재키님 노리고요. 노리는 게 아니죠. 같은 혈이죠. 지원, 지원. 빨다님. 에코 자인님 노리고. 이쪽이 무너졌는데, 이쪽 주주님, 띠띠님, 이거, 자자자. 부활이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이쪽. 후미쪽. 이거 잘못하면은 지금 용무기 3단 파티를 포함한 파티를 지금 밀릴 가능성도 있겠는데, 아, 여기요. 이거 밀렸어요. 아, 감사하고. 아, 또 누웠죠, 지금. 제 빡혈이 <laughs> 밀었고, 파타야를 좀 밀렸는데, 아, 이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 예, 감사하고 또 누웠죠? 어. 자, 다시 올 것 같지? 예, 다시 왔어요, 지금. 이건 자존심이 상했다, 이거예요. 예, 떴어요, 메가브레게님, 지금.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카롱님 노리고.
자, 이거 어떻게. 지금 인원이 많죠. 지금 빡혈도 인원이 많아요. 이게 용무기 3단 환이라면 이거 한 파티 무너지는 경우도 나오는데, 지금은, 예, 그 정도 모양까지 안 나와요. 지금 용무기 3단 캐스터기 때문에. 충분히 수습이 가능하죠. 지금, 예, 여기서 지금. 예, 못 버텼어요. 아, 이건. 이렇게 인원을 갑자기 모아가지고 오니까, <laughs> 예, 당황한 것 같은데. 예, 미인분의 또 부활 감사하고요. 아, 여기서 계속 몹을 여기 잡기 때문에, 예, 감사하다가 계속 눕고 있어요, 제가. 우유 좀 먹고. 이 용문 3단 할이라면 아까 같은 경우에 범위 날리면서 이게 승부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지금은 용무기 3단 캐스터기 때문에 그나마, 예, 병력을 쌓아놔도 크게 뭐 인장 같은 거는 사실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피하면 되는데 크게 위험한 모양이 순식간에 확 무너지는 상황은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티 공조 빡혈이 좀 제대로 됐어요 지금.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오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완파티는 아닌 걸로 보였는데 풀파 급하게 왔기 때문에 <laughs> 예. 이게 상당히, 예, 이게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게 이게 그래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끌려오게 돼 있잖아요. 예, 교전을 안 붙어주면서 살살살 게릴라식 교전으로 이끌다가 어느 한순간에 교전 딱 붙으면 상대 마음이 급해지죠. 요때 한번 어떻게 좀 교전상 득을 보려고 바쁘게 교전 참여하게 되니까 완전히 준비가 안 돼도 막 하죠, 교전을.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교전상 득을 보는 거죠. 그게 이제 이전에 이제 그런 식의 어떤 게릴라성 파콜 교전, 상대의 어떤 심리를 이용한, 그 이제 밑밥이 충분히 뿌려져 있을 때나 나오는 모양이고. 에이, 저게 지금, 아, 이거는, 아, 굉장히 압박하는데, 오늘. 저 빨간이.
아, 여기 지금 완전히 용무기 3단 백야브레게님인데, 이거는 지금 완전히 이 다구를 M 떨어지면 끝이에요. 자, 생존기 일단 파월 들어가 있는데 무한정 버티기 어렵죠. 자, 쿠랑님 노리고 백야진님인데, 이게 용무기 3단 활이라면 이게 생존기 쓰고 범위 날릴 때 이게 모양이 이게 훅 무너져요. 근데 지금 무너지는 게 없잖아요, 모양이. 한 캐릭 한 캐릭 눕고 하는 거는 바로 지금 이렇게 두터운 모양에서는 부활 수습 가능하죠. 여기 뭐 백야태양이, 예. 페이크하고 있는데 지금 유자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인장 깔면은 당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여기 뒤에 찔렀죠. 찔르고 페이크. 지금 예, 페이크 계속하고 있어요. 백야브레긴 노리죠. 빨다님. 이쪽 백야진님 있고, 위쪽까지 지금 여기 백야태양님 있고, 유니크님이죠. 실용 쌍기 3호민 치고받고 있는 유니크님, 여기 너구리 사육사 치고받고 있는 시간님까지 왔어요. 이쪽 초절정 거시기님도 있고, 지금 개우야님의 파티 서포트 파이어 지금 날렸죠? 예, 여기서 완전히 붙었는데 지금은 더워요. 파타야 굉장히 많이 왔죠? 템플 시온님까지 있고요. 이거는 인원 비슷한데요. 쿠랑이 강령님 놓고, 아, 이쪽에 초절정 거시기님 한번 흔들고 지나가는데, 만리장성님 좌측 초절정 거시기님 노리고, 짱님이죠. 짱님 여기 이쪽에 너타님 한번 찔르려고 하는데, 백야진님, 정대마님의 위쪽 빨다님 초절정 거시기님 노리고요. 백야태양 여기에 여기서 지금 유니크님 한번 노려봤는데, 예. 미들키님이 파타이님 있어요. 파타이님 미들킨 형님 노려 깃털까지 썼고요. 아래쪽 계단 아래쪽에 지금 예, 여기 지금 자, 하이네 쿠랑님 생명의 나무 이거 아, 있죠. 하늘천이 민힐러예요. 카인탈미 칭호 받고 있죠. 민힐러의 힐을 받고 있는데 엄마님까지 왔어. 이 파티까지 왔죠 지금. 불굴의 칭호 받고 있는 엄마님 유니크님 노리고요. 여기 찔르는데 찔러요 지금. 생존기 없죠 지금 유니크님도. 센트럴님이에요. 뇌전수 칭호를 받을 정도로 예, 손이 빠른 분이에요. 센트럴님. 하늘채님 힐 엄마님한테 이쪽 유니크님하고 미들킨 형님. 아, 여기가 지금 일단 누웠고, 자, 아래쪽 가겠죠. 위에 좀 눌러두면서 있다가 이쪽 하늘채님 아래쪽은 어떻게, 강령님 있고, 너타님. 아, 치열한데 갑자기 여기요. 샥샥님이, 아, 여기. 못 피했어요. 샥샥 못 피했어요, 지금은. 단민이, 탕아님, 지원, 매초풍님, 주주님 그리고 슈비님, 민힐러죠? 카인팔미 치고받고 있는 슈비님. 일단 누워. 자, 주주님, 빠지고, 빠지고, 빠지는데 매초풍님 따라붙으면서 공격이에요. 주주님. 단민님 노리죠? 아, 이쪽에 학검님. 뿌뿌님, 씩씩님, 지원. 씩씩님, 예, 여기서. 하시아님, 학검님, 하시아님, 주주님 노리고요. 아, 여기 후미 쪽 볼까요? 여기 하늘채님 이 파티 아래 내려왔죠. 여기 이쪽 우측, 저기 이쪽도 교전이죠. 지금 여기 너타님 있고 이 빨단이 저쪽 가 있는데, 빨단이. 아, 여기 지금 학검님, 주주님 노리죠. 하시아님. 자, 여기는 좀 치열하고요. 매초풍님 이 파티. 이쪽 텔포 쪽인데 여기 카롱님, 하늘채님 노리고요. 자, 빨단님. 일단 부활 수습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여기 백야브레기님. 아, 용무기 3단 일단은 화력 자체는 한 방 한 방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예, 할키님 노리죠 지금. 자, 생존기는 어셈 들어가 있어요. 백야브레게 카롱님 노리고. 자, 좌측에 일단은 자, 빡혈 병력이 있고, 예, 있죠. 여기는 밀었어요. 한 파티 밀었네. 예. 매초풍 이 파티인데 주주님 노리고요. 쌩쌩님 있죠. 카인 팔미에 역시 민 힐러고, 레이님 지원 할킨 위쪽 신화 팔봉이에요. 역시 민 힐러죠. 힐 빨다님한테. 아, 이거는 글쎄, 자, 여기서 어떻게. 에, 다시 두터워지고 있는데 파타야님 맞죠? 에, 빨다님 누웠고 수라혈수 심어바꾼 빨다님. 여기는 밀렸어요. 빡혈이 밀린 모양, 파타일이 밀은 모양인데 지금 네 파티 정도? 왔다고 봐야 돼요. 거의. <laughs> 용무기 3단 메인 파티 일단은 여기 이제 뭐 음마님 이 파티도 있고 주준이 파티, 파티를 지금 메인 파티 다 왔어요. 다 왔고. 에, 왔어요, 왔어요. 지금 노리고 오는 것 같은데 여기 센트럴님 있죠? 여기 서 있어요. 지금 센트럴님. 자, 이쪽 하늘채님하고 같이 있는데 자, 여기 카인팔미 하늘채님. 자, 버티고, 버티고 다른 쪽, 예. 지원 올 때까지 기다리나요? 센트럴님. 엄마님 있죠. 불굴의 청받고 있는 엄마님. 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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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님 찔르고 여기 돌변신. 에, 엄마님 페이크 페이크. 시간 끄는데 시간 끌죠? 센트럴 여기 아, 있죠. 엄마님, 하늘채님. 자, 아직은 안 보이죠? 아직은 안 보여요. 빨다님 있고 하늘채님 노리는데 생존기 지금 파울 정도는 들어가 있고 파울 들어가 있죠? 어셈까지 들어갔고 이제 버티고 있어요. 에, 오죠, 지금 와요. 자, 지금 다시 오죠. 씩씩님, 주준이 파티 왔죠. 일단 백야브레기님 파티 왔어요. 자, 쿠랑님 노리고 이거 용무기 스킬까지 좀 터졌어요. 자, 어셈은 들어가 있는데 어셈 들어가 있죠. 어셈. 에, 걸렸죠. 지금 마비. 에, 있죠. 빨다님, 수라 혈수, 빨다님 씩씩님 노리고, 에, 엄마님 여기 샥샥님, 강령님 노리죠. 어셈 들어가 있어요. 어셈, 아, 굉장히 많은데 지금 많이 왔죠. 개오야님, 빨다님, 빨다님, 로이님 노리고. 생존기가 없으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엄마님 페이크 페이크, 빨다님 빨다님, 로이님 노리고, 할키님, 신화 팔봉인데 주주님 노리고 어차피 지금 안 된다고 본 것 같은데. 로타님 누웠고 서포트 파이어의 주주님. 자, 여기 지금 빨다님, 주주님 계속 주주님 노리네 여기. 빨다님 누웠고 쿠랑님인데 이제.
그 이제 지금 한 파티인데, 뭐, 그 용무기 3단, 백야레게. 그니 뭐, 일단은 눕힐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고 본 것 같아요. 예. 차라리 다른 캐릭 일단 노리는 게 낫다, 이렇게. 그 파티 백야레게님 눕히면서 무너뜨리기는 어렵다. 혼자 한 파티로. 이렇게 많은데, 그죠? 그래서 눕힐 수 있는 캐릭. 일단 뭐, 눕힐 생각 같은데. 그건 뭐 나쁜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게 오히려 맞죠. 이 뭐 전면전이나 이렇게 좀 한번 정면 승부하는 상황에서는 무조건 뭐 주화력, 용무기 캐릭 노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혼자 찌를 때랑 비슷하죠, 그 모양. 혼자 그 찌르고 좀 올 때 시어라든가 뭐 단검으로 하이드하고 와서 그때 이제 안 눕는 캐릭을 노리진 않잖아요. 일단 한 방 통하는 캐릭을 먼저 노리지. 뭐 그런 거랑 같은 거지. 네, 아까 손 빼는 게 좋았는데 요새 교전 이후 그냥. 그죠? 빡혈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나중이라도 그게 이제 반복되면 상대가 불리한 상황인데도 교전을 나오게 돼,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완파티도 아니고 이제 뭐 혼자 용무기 3단 들고 파티 없이 일단 있는데도 교전을 하게 되는 거지. 분명히 거의 구할은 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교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더 쌓이죠. 열받고 그렇게 눕고 정리당하면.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증폭되는 건데, 그 효과가, 심리적인 효과가. 근데 이제 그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상대가 이제 또 반전해가지고 밀게 되면 그 효과가 굉장히 축소되고 하죠. 쭉 여지껏 쌓아놨던 그 일련의 어떤 심리적인 어떤 상황들이, 효과가 이제 감소되는데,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정교하게 해야